오늘은 뿌테 말고 마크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? 근데 내가 마크를 몰라요. 그래서 님들이 잘 알려줘야 돼. 어! 유라님이 있잖아! 유라님 저랑 마크 해요.
제 스킨이 보이십니까?
와, 저도 만들어줘요.
이거 만 천 원이나 줬다고요.
내 캐릭터는 왜 이렇게 멍청해 보여?
기본 캐릭터입니다. 마크의 기본은 무엇이다? 나무를 먼저 캔다.
얼마나 캐면 됩니까?
한 스무 개 정도가 야생할 때 적당합니다.
너무 오래 걸려요.
그러면은 도끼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, 우리?
나무만 있어도 만들 수 있어요?
당연하죠. 자,
나무 도끼로 나무를 캔다? 두둥.
자, 막대기를 만들어 주시고, 자, 제가 빨래가 다 됐네요. 그 왼쪽부터 첫 번째 맨 위에 있는 거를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할게요.
네. 일.
그럼 막대기를 오 번과 팔 번에, 그 다음에 이제 나무 판자 세 개가 필요해요.
네.
바꿔주세요, 원목을.
네, 바꿨습니다.
오 번, 팔 번에다가 놓고 나무 판자를 일 번, 이 번, 사 번에다 놔주세요. 네, 사 번.
오! 이거 만들 시간에 캤으면은 이십 개 다 캤겠다. 유치원 선생님 같대요.
짜증낼 순 없잖아요. 마린이한테 착하게 말하고 있어요.
짜증 내고 싶은데 참고 있는 거예요, 그러면은?
아이, 설마요.
아, 나 근데 한 번 알려주면은 한 번에 다 하는데?
에이.
앞으로 가는 길 빠르게 두 번 누르면 뛸 수 있다고? 왜 안 알려주셨어요?
죄송합니다. 까먹고 있었네요.
뿌뿌.
네, 거기서 앞으로 이제 쭉 하시면 다이아가 나와요. 아주 쉽죠? 그렇게 해서 노가다 하는 게임이에요.
안 나와요.
네, 계속 파셔야 돼요. 그냥 일자로 쭉 파시면 돼요.
넓게 파야 더 만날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?
괜찮잖아요. 그래서 웬만해서 다 일자로 팝니다.
다이아야, 보고 싶다. 아니, 빨강색밖에 안 보여.
이게 전설이 하나 있어요. 용암이 있잖아요. 용암 근처에 redstone 주위에는 다이아가 있다라는 전설이 있긴 한데 맞을 수도 있어요.
전 전설 따위 믿지 않아요.
좋아요. 그러면 계속 다이아를 위해서 땅을 캐봅시다.
아니, 여기서 다이아 나오는 거 맞나?
계속 파야죠. 언젠간 나와요.
어떻게 생겼나? 보고 싶다. 다른 색 좀 보고 싶다, 야.
그래서 다이아 캐는 컨텐츠가 가장 유명하죠. 몇 분 안에 다이아 캐 이런 거.
그렇게 안 떠요?
네, 잘 안 떠요. 다이아 캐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게 더 넓게 본다는 생각보다는 빨리 캐야겠다는 생각을 하면 이렇게 일자로 파는 게 더 좋아요. 효율이 좋아요.
이러면은 화면이 재미가 없잖아요.
언제부터 재밌는 게임이었죠?
마크 재미없는 게임이에요?
그래서 다이아 캘 때는 소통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는 거예요. 소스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저는 오늘 이걸 먹었어요. 여러분들은 뭐 했죠? 여러분들은 이걸 했죠? 이런.
일단 나무를 캐자. 집을 어디다 짓지? 뭐 죽여달라고? 왜? 왜 꼬라봐? 왜?
아, 왜 자꾸 들이대냐고! 와, 털이 색깔별로 있어요. 와, 여기다가 집 지으면 편하게 살 수 있겠다. 여기 옆에다가 집 짓고 얘네가 농사 지은 거 다 세배 먹자. <laughs> 뭐가 인성이야. 원래 나눠 먹고 사는 거야. 이게 어? 농사 짓고 사는 사람들의 정 아니겠니? 아니, 여기 침대가 있었네. 근데 독방이야. 너무 좁아. 안 돼. 잠시만. 야, 니 침대 쩔더라? 세벼야지. 내가 대신에 이거 줄게. 아니, 잠시만. 빨간색이 더 이뻐 보이잖아. 너네는 뭐하니? 오, 야, 니 안경 쩐다. 뭐야, 얜. Hi? 안녕하세요? 오, 뭐야. 신기한 거 많아. 오, 뭐야. 빵이 있잖아. 한 대만 때려보고 싶다. 아, 공격하면은 적이 돼요? 내가 칼이 없어서 봐준다. 기다려, 내가 칼 만들고 이 마을 접수할 거야. 가장 큰 집이 어디 있을까? 야, 누가 제일 잘 사냐? 닭이 제일 잘 사나? 닭이 대답하는데? 아니, 왜 이렇게 집들이 쬐끔해? 오, 세벼, 세벼. 아니, 애들 집이 너무 쬐끔해. 아니지, 그냥 이거 문이랑 이런 거 그냥 가져가가지고 내가 만들면 되는 거 아니?
어찌됐든 엔피씨 마을은 테러 당할 것이다.
테러 당한다고? 아, 내가 테러 할 거야. 아, 뭐야, 왜 자꾸 위에 깔려? 뿌뿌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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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rning 빠빠빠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. 오늘은 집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근데 문 만드는 법을 모르니까 문을 일단 뜯어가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뭐야? 뭐야, 횃불 만들기 귀찮으니까 세벼가고요. 아, 유리는 못 세벼요? 그거 참 아쉽네요. 집을 어디다가 지을까? 어디다가 짓지? 바닥이 안 이뻐, 바닥이! 집을 만들고 싶은데 어디다가 어떻게 지을지 모르겠어. 풀떼기가 너무 많아. 바닥을 내가 깔자. 아, 이거는 왜 뒤죽박죽 깔려? 이쁘게 안 깔려. 바닥을 만들어 봐요. 아니, 잠시만. 이럴 바에는 그냥, 그러니까 왜 원목으로 하지? 지금 침대 깔고 잘 수 있나? 우와, 하루를 날로 먹어보아요. 이 층 집을 만들 거고요. 사다리를 만들어서 옥상도 만들 거야. 어때? 듣기만 해도 살고 싶지? 옥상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 거지. 무슨 엔피씨 집을 부셔. 인성 왜 그래? 인성 파탄자네. 기다려, 내가 칼 만들고 이 마을 접수할 거야. 나무 캐는 게 제일 귀찮아. 묘목 얻으면 땅에 심으라고요? 아, 이거를 심으라고요? 자라나라 머리 나무나무. 좋았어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, 돌 좀 이쁜 거 없나? 그, 큰 집에서 살아야죠. 어, 뭐야?
뭐야, 대박. 갑자기 하늘에서 소고기가 떨어지네. 아, 뭐야 얘는. 어, 왜 왔어? 내 땅이야. 저리가. 꺼지라고. 꺼져. 이 자식, 이 자식. 아, 뭐야. 아, 여기에 함정이 있네. 안 보이게 떨어지네. 이게 풀에 가려서 떨어졌네. 내 땅에 침범한 게 아니라 쟤도 함정에 빠졌던 거잖아. 미안하다. 근데 어쩌겠냐. 이미 죽였는걸. 몇 칸인지 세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, 어떻게 세 이걸! 아무튼 대충 눈대중으로 계단을 만들어. 허잇, 허잇. 오! 그럴싸해, 그럴싸해. 집이 너무 커서 돌이 부족해. 와, 이거밖에 못했어. 와, 집 넓다. 좋았어. 편하네. 일단 자. 뿌뿌. 다라다라라. 꽃길만 걸으세요, 코시님. 아니야. 이게 딱 안 지저분하고 볼만하다, 야. 딱 요게 적당한 것 같아. 돌 캐러 가자. 아, 철도 캐야 되는데. 오호호, 뭐야. 입치트했다. 말하는 대로. 아, 뭐야, 이쁜 꽃이다. 민들레다, 민들레. 아니, 근데 꽃 심어지는 위치가 왜 저래? 정 가운데에 꽂히는 게 아니. 헉!
마크 뭐야?
많은 후원 감사합니다. 아, 뭔가 평소에 안 하던 게임을 하고 싶은데 생각하다가 아, 나 마크 잘 모르니까 마크 하면은 새로운 게임 알아가는 맛도 있고 재밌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배우는 거 배웠어요. 배우는 거? 아니, 만드는 거 배웠어요.
하필 마크라니.
왜요? 마크가 왜? 개소리 어쩜 그렇게 잘해요. 뭔가 기분이 묘해. 칭찬 같은데 뭔가 기분이 묘해. 내 계획이 이 층 집을 만들 거예요. 그 다음에 옥상까지 만들어서 옥상에다가 화로를 놓고 거기를 구울 거야. 와, 벌써 어두워졌어. 가야 돼. 엄마가 늦게 싸돌아다니지 말라 했어. 빨리 집 가서 자야 돼. 그래야 키 커. 일찍 자야 돼. 뿌뿌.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코동부랑 같이 마크를 해서 그동안 제일 잘못한, 잘못한 사람을 일주일에 한 번씩 뽑는 거야. 제일 코동부로서 성실하게 일하지 않은 사람을 뽑아가지고 감옥을 만들어서 가둬놓는 거지. 그 다음에 걷다가 뭐 천자문이나 불경 같은 거를 책으로 만들어다가 그거를 읽게 만드는 거야. 그렇게 한 삼십 번 정도로 정해놓고 삼십 번 다 읽으면 나와서 농사를 시켜야 돼. 독재 정치라니. 이 소리 들으면은 근데 다들 식은땀이 흐르겠지만 편집자님은 안 그럴걸요? 편집자님이 가장 열심이야. 아마 동현이나 하비님 정도가 부들부들하지 않을까. 예린이 hi. 야! 나랑 같이 마크에서 돌 캘래? 존나 작업적인 멘트였어. 우리 같이 마크에서 돌 캘래? <laughs> 돌을 구울 수가 있다고? 뭔 계속. 헉, 님들 왜 말 안 해줬어요? 화로를 여러 개 천재구나 너. 야, 너 평소에 멍청한 척하는 거야? 아니면은 마크에서만 똑똑해지는 거야? 어, 예린이가 저렇게 똑똑하지 않은데. 응, 안 믿어.
감근 느낌 있다고? 고동고 들어와라! 다 가둬버린다! 오, 아늑. 씨. 아, 뭐야 이거 너무 허전해. 어떻게 꾸미지 이거? 집을 크게 짓는 게 욕심이었나? 뿌뿌. 씨, 이게 뭐야. 아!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어흥.
Up on the housetop, reindeer paws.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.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, all for the little ones' Christmas joy.